미니, 미니 다육입니다. 어, 오늘 일기예보에서 수도권 서울 춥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어, 제가 키핑장을 일찍 나왔어요. 일찍 나왔는데 음, 아침에 잠깐 춥고 생각보다 안 추웠어요. 음, 그래서 제가 <laughs> 머리를 언니가 친언니가 머리 좀 빨으래요. 내가 머리 좀 빨았습니다. 어젯밤에 감고 이제 그냥 잤더니 머리가 이 판 사 판이고요. 저희 언니와 머리 좀 빨으래요. <laughs> 앞으로 우리 아줌마들, 우리 언니들, 동생들 머리 빨으십시오. <laughs> 나 배꼽 웃었어요. 어저께. 머리 빨았습니다. <laughs> 아, 지금 이 아이들, 아우, 제가 하나하나 물을 주려니까 너무 벅차요. 아이들, 아이들 정말 한두 개도 아니고 뭐 분도 각자 틀리고 다이소분에 어 다이소분 있잖아요. 꽤 쓸만해요. 여기 노란색, 여기 저 빨간색 꽤 쓸만하더라고요. 뭐 저는 굳이 이 화분은 비싼 거는 원하지 않아요. 뭐 다육도 비싼데, 근데 저 요즘 들어 저기 차 이거 화분은 아마 삼 년 전에 제가 선물 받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선물을요, 맨날 선물을 받, 받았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선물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미스트로 자구가 이만해요 지금. 그래갖고 제가 두 개는 옆에 저, 줬어요. 그리고 큰 게 아미스트로가 두 개가 있거든요. 유레카금은 거의 다 이래요 지금. 유레카금이. 그리고 또 예, 로또 지금 제게 거의 다 이래요. 그러니까 제가 어 짜증나는 게 그냥 이 애들이 크면 제가 일을 하는 사람인데 다 케어해 주기가 참 뭐시기 거시기 해요. 그거 아세요? 음, 공무원 시험에 나왔는데요. 뭐시기 거시기가 저기 전라도 말이 원래 아니고요. 표준말이래요. 뭐시기 거시기 뭐시기가. 근데 전라도 사람들이 거시기 할 때가 이 수도권이나 뭐 그런 사람들이 쓰는 거 쓰는 말보다 거시기 이게 더 듣기 좋죠. 그 왜 말하기 그 좀 뭐하 그러면 거시기 뭐시기 <laughs> 하잖아요. 그죠? 아, 얘들 오늘 제가 물을 다 줬어요. 이거 귀엽죠? 얘가 누구냐면요, 롱연포, 홍, 홍연표 오리, 봉황 오리지널입니다. 이 아이들 우리가 지랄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음. 이것도 유아독종 자구인데요. 요것이 쌍둥이로 됐네요, 얼굴이. 얘는 혼자 쓸쓸히 이렇게 있고, 얘는 노라스포 클론이고, 얘 홍상생술 이대로 둘까요, 자를까요? 근데 여기 또 뭐 홍할 만한 게 뭐가 나오는데 <laughs> 애들을 제가 적심을 쫙 했잖아요. 얘 이름 뭐더라 까먹었고, 한두 번 까먹습니까? 제가 유친분들 너무 찾아뵙지 못해서 먼저 저를 찾아오신 분들 계시고요. 아, 제가 제정신이 아닌가 봐요. 요거 이쁘죠? 빨간색 알바니아. 물을 줬더니 아주 그냥 이거 시원했고, 요 생장점에 물 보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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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장점에 물 보이죠? 이거를 그대로 놔두면 다육이가 죽어요. 요 생장점에 물을 안 털어주면. 이 다육이가 많은 건 좋은데요. 마음도 부자되고, 요것도 자구, 요거 요거 노, 로또 자구예요. 이거 치아와 무지금 적심했더니 하나는 금으로 나오는 것 같으니 잘 모르겠고요. 요 가운데 생장점을 안 털어주면요, 아이들이 죽어요. 얘 좀 보실까요? 제가 얼마나 무심했어. 물을 안 줬더니 오늘 처음 줬습니다. 이 아이. 이봐요. 어, 물 주고 나니까 진짜 너무 너무 속이 시원해. 이것도 애가 분이 지금 작아서, 음, 여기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저 뒤에도 있어서 그냥 자구 안 따고요. 귀찮아서 그냥 더 큰 분에 심어주려고 그러는데요. 세숫대를 갖고 와서 빵꾸 내 갖고 해야 되겠어요. 세숫대 못 박으면 빵꾸 내면 뭐 얘가 뭐 지 멋대로 뭐 엄청 크겠죠. 한번 키워볼까요? 빠게, 빠게스가 아니지. 세숫대 있잖아. 양, 양은 세숫대 망치질 해갖고 제이, 제이드스타 금익에 오락가락 하더니 살고 있네요. 요게 핑클루비라고 그랬는데 이게 선물 받은 건데 이거를 <laughs> 선물 받고 두 달 만에 심어줬더니 얘가 그래도 잘 사네요. 그 이거 심을 때 음, 너무 늦게 심어져서 좀 죽은 아이들이 많았어요. 얘는 죽으라고 냅뒀더니 그 이제 살아요. 어, 여름에 어떻게 되는지 변하는지 봐야겠어요. 오늘은 물 줬다는 저 끝 보이죠? 좌측으로.
아우, 이 아이 손톱 하나도 안 망가졌어. 이 아이. 아우, 이 아이 진짜 이뻐요. 자구가 자꾸 올라와요. 아주 효자인지 효녀인지 그래요. 저는 물드는 거보다 그 물들면 좋죠. 건강하게. 얘 좀 봐봐요. 베르베르. 얘 아니 베로니카. 건강하게 살, 살기 살아만 주면 좋겠어요. 얘 이쁘죠? 글쎄 이게 국내에 없다고 하나요? 저희 있어요. 이거 그래서 좀 많이 주고 샀거든요. 비, 비싼 창이에요. 이름은 몰라요. 어, 여기 새끼 나온다. 이름은 몰라요. 왜냐면 이거 사자마자 그 사인해준 그거 있는데 집에다 갖다 놓으라 그래서 혹시 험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많아요. 해코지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집으로 갖다 놨답니다. 명찰을. 누가 나를 많이 미워하나 봐요. 어, 있어요. 미워하는 사람이. 그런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사람은 그죠. 근데 뭐 난 들리지만 대놓고 안 했으니까 제가 어쩔 수 없잖아요. 그쵸? 음, 햇님이 얼굴이 분, 분개 안 가라앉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또 봬요. 저기 여주땡님 말씀 댓글 읽어봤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여주땡님 한번 뵙고 싶어요. 건강, 건강 조심하세요. 여주땡님 너무 감사해요. 안녕.